예수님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부인하고 전도를 받아도 도대체 마음을 돌리지 않는, 죽는 순간까지 그러다 죽으면은 영생에 이르지 못하고 이제 지옥으로 가는 거지. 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정철의 요한일서 영어로 통독 암송 93번째 시간입니다. 말씀은 1 John 5:17, 요한일서 5장 17절 말씀입니다. 자, 다 함께 구호해 칠까요? 준비 시작! 성령충만 영어 능통. 와! 요한일서가 며칠 안 남았어요. 11월 1일까지 하고 11월 2일부터는 뭐 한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산상수훈 들어갑니다. 그 이름도 거룩한 산상수훈. 산상수훈이 11월 2일부터 시작합니다. 이 산상수훈은 말이에요, 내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이 금강산하고 똑같아. 금강산에서 뭐 보지 않고 사진 찍어도 다 절경이 나온다고 그러는데 이게 그래요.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며, 너희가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전부 다 예수님이 직접 제자들한테 가르치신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내용이 나오면은 쫙 영어로 나올 정도로 연습해 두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뭐 말만 하면 말씀이 딱 나와. 예수님의 말씀을 인용해서 쫙 나오고 굉장히 좋습니다. 나 이거 빨리 해보고 싶어. 그러나 <laughs> 요한일서 잘 끝내야지. 그죠? 요한일서 잘 끝내고 갑시다. 교재 두 권인데 교재 꼭 있어야 돼요. 교재 없이 뭐 한영서전 사전 가지고 한영성경 가지고 뭐 그것도 뭐 안 하는 것보다는 낫지만은 그거 갖고 공부가 안 돼요, 공부가. 그래서 이 교재에 전부 주석이 다 달려 있고, 응? 이렇게 강세 표시 여기 뜻 달려 있고 옆에는 단어장도 있고 그 다음에는 연습장이 있고 다 있어요. 이거를 하나씩 준비하셔가지고 진짜 산상수훈에 통달한 그런 실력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교재를 자기 것만 준비하지 마시고 식구들 거 다 준비하시고 또 뭐 기업체를 운영하신다든가 또는 뭐 교회에서 소그룹을 인도하신다든가 그러면 그 셀 멤버들 거 다 사가지고 선물 주면서 같이 QT도 하고 그런 게 얼마나 좋아요. 자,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 조금 길지만 굉장히 중요했었죠. If you see any brother or sister commit a sin. 만약에 any brother나 sister가 commit a sin, 죄를 짓는 것을 보거들랑 어떤 죄냐? That does not lead to death. 죽음에 이르지 아니하는 그런 죄. 그거 짓는 걸 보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You should pray. 기도를 해라. 그러면은 God will give them life. 하나님이 그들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여기서 life는 eternal life죠. 영생을 주시리라. 용서해 주신다. 근데 I refer to those. 모든 죄가 다 해당되는 건 아니고 I refer to those, 나는 그 죄에 대해서 말하는 겁니다. Whose sin does not lead to death. 죽음에 이르지 않은 영생, 영원한 죽음에 이르지 아니하는, 지옥에 가지 않은 그런 죄들. 그걸 얘기하는데 there is a sin that leads to death. 죽음으로 인도하는 그런 죄가 있습니다. 그 죄가 뭐라고 그랬어요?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는 죄, 성령을 방해하는 죄, 성령 훼방죄. 요거는 I'm not saying that you should pray about that. 당신이 그러한 것에 대해서도 기도를 하십시오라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아주 기도도 하지 말래, 그죠? 그래서 그런 죄는 하면 안 돼요. 이단에 빠지거나 예수님을 부인한다거나 또 혹시 뭐 지나가는 소리를 해도 그런 소리를 하는 거는 진짜 큰 죄다 이거야. 자, 오늘의 내용 굉장히 짧아요. 정신 차리지 않으면 그냥 휙 지나갑니다.
All wrongdoing is sin, and there is sin that does not lead to death.
자, 볼까요?
All wrongdoing is sin.
All wrongdoing is sin. 모든 wrongdoing은, wrongdoing이 뭐예요? Wrongdoing. Wrong은 나쁜 거죠. Wrong은 잘못된 거, 나쁜 거. 그래서 쉽게 말하면 직역하면 모든 나쁜 짓은 이게 wrongdoing, 나쁜 짓. 모든 나쁜 짓은 is sin, 죄입니다. 모든 나쁜 짓은 죄입니다. All wrongdoing is sin. 모든 나쁜 짓은 죄인 겁니다.
근데
And there is sin
and there is sin. 그런데 그 죄 중에서도 there is sin, 이런 죄가 있어요.
that does not lead to death.
That does not lead to death. 죽음에 이르지 아니하는 그런 죄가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은 영적인 경범죄지, 이거는. <laughs> 영적인 경범죄. 영적인 죽을 죄는 뭐예요? 죽을 죄는 성령 훼방죄. 근데 영적인 경범죄에 해당되는 그런 죄가 있어요. And there is sin that does not lead to death. 이런 죄를 범하는 걸 보면 중보기도를 해줘요. 하나님, 제가 모르고 그랬으니까 용서해 주세요. 이런 경범죄는 기도를 하라 그거예요. 근데 that does not lead to death가 아니라 that leads to death, 죽음에 이르는 그런 죄는 뭐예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부인하고 전도를 받아도 도대체 마음을 돌리지 않는, 죽는 순간까지 그러다 죽으면은 그거는 영생에 이르지 못하고 이제 지옥으로 가는 거지. 그런 죄가 있어요. 그래서 all wrongdoing is sin. 모든 나쁜 짓은 죄입니다. 근데 there is sin, 그런 죄가 있습니다. 어떤 죄가 있어요? That does not lead to death. 죽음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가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All wrongdoing is sin.
All wrongdoing is sin. 모든 나쁜 짓은 죄입니다.
And there is sin
그런데 이런 죄가 있어요.
that does not lead to death.
That does not lead to death. 죽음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가 있습니다. 자, 들어볼까요?
All wrongdoing is sin, and there is sin that does not lead to death.
한 번 더.
All wrongdoing is sin, and there is sin that does not lead to death.
따라해 볼까요?
All wrongdoing is sin, and there is sin that does not lead to death.
한 번 더.
All wrongdoing is sin, and there is sin that does not lead to death.
Shadowing.
All wrongdoing is sin, and there is sin that does not lead to death.
한 번 더.
All wrongdoing is sin, and there is sin that does not lead to death.
한 번 더.
All wrongdoing is sin, and there is sin that does not lead to death.
자, 쉽죠? 엄지척 좋아요 눌러서 추천해 주시고, 아직도 구독 중이 아닌 상태로 듣고 계신 분은 구독을 눌러서 구독 중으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공유를 눌러서 이 좋은 강좌를 모르고 계시는 분들에게 이 강좌 동영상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writing 끝까지 꼼꼼하게 하시고 약 10분간 반복 낭송. 오늘 거는 짧으니까 뭐 한 2, 3분 정도 하면 끝나고 나머지 시간은 처음부터 배운 데까지 이렇게 낭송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사도신경을 함께 낭송하도록 하죠. The Apostles' Creed. I believe in God the Father Almighty, maker of heaven and earth, and in Jesus Christ, His only Son, our Lord, who was conceived by the Holy Spirit, born of the Virgin Mary, suffered under Pontius Pilate, was crucified, dead, and buried. He descended into hell. The third day he rose again from the dead. He ascended into heaven and sitteth on the right hand of God the Father Almighty. From thence he shall come to judge the quick and the dead. I believe in the Holy Spirit, the holy universal church, the communion of saints, the forgiveness of sins, the resurrection of the body, and the life everlasting. Amen.
Everyone who believes that Jesus is the Christ is born of God, and everyone who loves the Father loves his child as well. This is how we know that we love the children of God, by loving God and carrying out His commands. In fact, this is love for God, to keep His commands. And His commands are not burdensome, for everyone born of God overcomes the world. This is the victory that has overcome the world, even our faith. Who is it that overcomes the world? Only the one who believes that Jesus is the Son of God. This is the one who came by water and blood, Jesus Christ. He did not come by water only, but by water and blood. And it is the Spirit who testifies, because the Spirit is the truth. For there are three that testify, the Spirit, the water, and the blood. And the three are in agreement. We accept human testimony, but God's testimony is greater, because it is the testimony of God, which He has given about His Son. Whoever believes in the Son of God accepts this testimony.
Whoever does not believe God has made him out to be a liar, because they have not believed the testimony God has given about his Son. And this is the testimony: God has given us eternal life, and this life is in his Son. Whoever has the Son has life. Whoever does not have the Son of God does not have life. I write these things to you who believe in the name of the Son of God, so that you may know that you have eternal life. This is the confidence we have in approaching God, that if we ask anything according to his will, he hears us. And if we know that he hears us, whatever we ask, we know that we have what we asked of him. If you see any brother or sister commit a sin that does not lead to death, you should pray, and God will give them life. I refer to those whose sin does not lead to death. There is a sin that leads to death. I am not saying that you should pray about that. All wrongdoing is sin, and there is sin that does not lead to death.